자, 언니 진짜 우리 예전에 바지 핏 되게 잘 맞았었잖아요, 언니들. 근데 조금 요즘 유행하는 거 버뮤다 팬츠인데 약간 스커트 느낌 나게, 약간 스커트 입은 것 같은 느낌 나는데 스커트는 좀 제가 안 어울려가지고 저희 언니들은 다 바지 스타일을 좋아했기 때문에 최고 내 마음에 드는 걸로 이제 골라봤는데 색상이 화이트랑 카키 있는데 요거는 이게 허리 이거 비조로 단추 조절해서 5랑 66 조절해요. 저는 지금 이거 사실 풀어야 되는데 조금 더 슬림하게 보이기 위해서 해봤는데 제가 조금 풀게요. 편안하게. 똥 빼. 어쩔 수 없다. 근데 허리 비조를 앞으로 당겨서 오언니 입어도 예쁘대요. 정말 예쁘더라고. 세련돼 보이고. 자, 이제 좀 편하죠. 살 것 같아. 그래도 똥 뺐네. 팬티손 표시 안 나죠? 화이트인데. 약간 힘있고 두께감도 있는데 이게 구김이 잘 안 갈 것 같아. 뒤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약간 밴드는 감춰주고 여기다가 언니 이런 거 입으면 예쁠 것 같아. Black and white로. 근데 얘는 이게 문양이 있어요. 이걸 바이올렛 문양이라던데 되게 시원해요. 그리고 어깨도 살짝 여성스러워. 살짝 살짝 입으면 더 예뻐요. 화이트랑 white and black으로 이렇게 입으면 예쁠 것 같아. 그리고 이 티도 예쁘다. 티 예쁜 게 많네요, 언니. 요거는 진짜 원래 제가 매장에서도 잘 팔았던 스타일이에요. 우리 언니들 시원하게 보이죠? 되게 예쁘죠? 시원하게 보여. 소재가. 목선도 예쁘고. 예쁘죠? 그리고 얘도 예뻐요. 은은히 고급스러워. 꼴레 스타일. 이렇게. 요거는 뒤에 무지. 뒤에 그림 있는 거 저는 좋아하는데 또 싫어하는 언니들은 싫어하시죠? 얘가 이렇고 그 다음에 이건 진짜 하나 입고 싶은데 하나밖에 없어요. 한 장밖에 없어요, 언니. 이거는. 그래서 이거는 가을에도 되게 예쁘게 코디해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고급스럽죠? 밤에 하니까 조명이 별로네? 아침에는 괜찮던데.